빨리 들어가.
어? 야, 구수정, 너 뭐하냐?
<laughs> 어, 앙구 오빠. 약속 있어서 나가는데 푸푸가 따라 나와서. <laughs>
오, 푸푸. 어? 야, 근데 얘도 깔깔콘했네.
어? 아, 네카라?
아, 내 카라냐?
아, 얼마 전에 물렸잖아.
짜, 진짜? 우리 뿔테도 물렸는데?
동네 이상한 개가 돌아다닌다더니.
정말? 와.
나만 개 없어. 나만 개가 없어. 세상에 이렇게도 많은 개 중에 내 개는 없어. 나에게는 없어. 언제쯤 나에게도 개가 생길까. 큰 개 작은 개 얼룩개 모두 좋아. 꼬리치며 반기는 너를 꿈꿔. 쓰다듬기 안아주기 산책하기 달리기 공놀이 프리스비.
어, 뭐지?
나만 개 없어. 나만 개가 없어. 언제쯤 나에게도 개가 생길까.